네, 안녕하세요. 세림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와플 만들기를 했고요. 미니님이 하시는 거 있잖아요. 어른이 하시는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에서 그분이 가르치신 거. 거기에서 봤는데, 망고빙수 만들기에서 봤어요. 근데 진짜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따라해볼까 그래요. 출처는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어른이고요. 네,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. 저는 찍을 게 없어가지고 와플 만들었던 그 밑에 걸로 사용할게요. 자, 그 다음 거는 이게 저의 도구함이거든요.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는 토핑이 예전에 초급 때 배웠던 초급 때 배웠던 사진이고요. 자, 이거는 여기는 그냥 도구, 바니쉬 만드는 도구들이고요. 자, 이거는 바니쉬 작품 2개 잘 만든 거, 아니 바니쉬 칠한 거. 이거는 마지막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 하나 준비물은 이거와 채색할 솜, 천사점토 이렇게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이거 하나만 찍어가지고 할 거예요. 딱 위에 딸기 그거 올려주시면 예쁜데 저는 딸기가 없어가지고 여기에 키위로 할까 그러네요. 키위. 자, 이렇게 준비물은 다 소개했고요. 자, 먼저 천사점토에서 이만큼 정도 필요해요. 되게 조금이죠? 되게 조금만 사용할 거예요. 자, 먼저 여기 채색을, 그냥 채색으로 할 거예요. 자, 여기에 동그랗게 해가지고요. 끝을 찍어주세요. 이 틀 만든 것도 이렇게 만든 것도 친구랑 같이 만들었을 때 했던 거거든요. 그분 계정 있어요. 계정 있으셔가지고 아, 이거 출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저예요. 저. 아, 출처 저랜다. 틀은 저고요. 이렇게 틀 방식하는 건 아이고, 잘못 나왔다. 잘못 나왔네요. 다시 할게요. 그냥 와플 틀이 안 돼가지고요. 그냥 막 사물함 같은 곳에 찍는 게 있는데 그걸로 할게요. 잠시 찍고 올게요. 근데 제가 그냥 잘 못할 것 같아서 손으로 할게요. 자, 먼저 옆에는 이렇게 구하죠. 와플 옆에 이렇게 막 딱 이렇게 자국 있잖아요. 그 표현해주기 위해서. 근데 너무 표현하면 또 안 예뻐요. 그러니까 아니다, 이렇게 봐요. 이거를 그러니까 반쪽 이렇게 잘 해놓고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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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살짝 해주세요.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뭔가 안 예쁘죠? 어쨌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꾹꾹 이쑤시개가 좀 많은 도움이 되네요. 자, 이렇게 됐죠? 자, 이제 그러면 채색을 할게요. 자, 그 다음 이거 있잖아요. 이걸로